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시작해서 현대기아차의 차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상을 통해서는 최대한 팩트만 설명할 거기 때문에 뇌피셜적인 접근은 최대한 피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도 보이는 것만 가지고 설명을 최대한 드리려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현대차의 세단입니다. 아반떼, 쏘나타, 그랜저가 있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회색이 일반강, 파란색이 고장력, 초고장력강, 그리고 빨간색이 울트라 핫스탬핑강입니다. 각각을 짧게 말해서 일반강, 고장력강, 울트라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이점 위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아반떼나 쏘나타, 그랜저 모두 삼 세대 플랫폼의 형태입니다. 이 삼 세대 플랫폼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가 스몰 오버랩 충돌에 대응한 개선형 구조라는 것인데, 핵심은 이겁니다. 이 전방 범퍼에서 이쪽 사이드 미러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이 이런 식으로 유선형으로 이어집니다. 쏘나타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되죠. 그리고 그랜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이런 삼 세대 플랫폼의 시그니처를 따르고 있고요. 다만 이 차들 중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 부분은 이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쪽이 완전히 비어 있지만 쏘나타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형태가 들어가 있고 그랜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다음으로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이 아반떼는 차체 바닥의 중앙 부위가 이렇게 울트라강이라는 것이고, 나머지 쏘나타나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고장력강이라는 것이죠. 또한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 하단부가 고장력강인데 쏘나타와 그랜저는 오히려 등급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일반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전방 충돌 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운전자가 정상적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그만큼 이 운전석의 도어 형상이 최대한 변형이 없어야 됩니다. 여기가 변형이 되게 되면 운전석 도어가 제대로 열리지 않겠죠. 그래서 이쪽의 강성이 중요한데, 바깥쪽은 아반떼나 쏘나타나 그랜저 비슷하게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자, 여기를 보시면 사이드 실 안쪽, 이 사이드 실 안쪽은 아반떼는 고장력강입니다. 쏘나타는 울트라강, 그랜저도 동일하게 울트라강입니다. 여기서 이제 등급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 여기 B 필러입니다. 이 B 필러는 아반떼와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은 이렇게 울트라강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은 고장력강이에요. 여기서 그랜저만 안쪽이 울트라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것들 위에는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고급형으로 올라갈수록 알루미늄 부품이 들어간 부분도 있는데 어, 그랜저 등급까지는 차체에서 알루미늄을 확인하기는 어렵네요. 네, 다음 영상에는 현대자동차 SUV 차량의 차체를 한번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